은행에 숨겨진 비밀, 할머니의 쪽지 한 장. 안녕하세요. 시니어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름의 끝자락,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어느 후텁지근한 오후였습니다. 서울 성북구 돈암동의 한적한 동네에 자리한 작지만 견고한 외환은행 지점 창구에는 늘 그렇듯 평온하고 한산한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죠. 갓 입사 2년 차에 앳된 얼굴을 한 은행원 미나 씨는 그날도 특유의 상냥하고 밝은 미소로 은행을 찾은 고객들 한 분 한 분에게 정성껏 응대하며 자신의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섬세한 손길과 따뜻한 말씨는 은행을 찾는 많은 어르신 고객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고 있었죠. 하지만 그날 오후 그녀의 평범하고 반복되던 일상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그녀의 손길이 닿을 한 노인의 인생이 처참하게 산산조각 날 뻔한 아찔하고도 충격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오후 3시쯤이었을까요? 은행문이 조용히 열리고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 한 분이 창구로 조심스럽게 그리고 조금은 불안한 발걸음으로 다가오셨습니다. 할머니는 허리가 약간 굽었지만 연세에 비해 얼굴은 정정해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어딘가 모르게 불안하고 초조한 기색이 역력했으며 마치 깊은 근심에 잠긴 듯 보였습니다. 미나 씨는 늘 하던 대로 따뜻하고 밝은 미소로 할머니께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서 오세요, 고객님. 오늘 어떤 업무를 도와드릴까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할머니는 작은 목소리로 마치 주변에 아무도 없는 듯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아이고, 은행 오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네. 젊은 사람들은 뚝딱뚝딱 뭐든지 다 한다더만 나는 아직도 이렇게 은행 창구에 와야 마음이 놓여서 말이야. 할머니의 손에는 낡고 오래된 가죽 가방이 들려 있었고 그 안에는 두툼한 통장 몇 개가 조심스럽게 감춰져 있다가 이내 빼꼼히 얼굴을 내밀고 있었습니다. 미나 씨는 할머니의 통장과 주민등록증을 받아 들었습니다. 주민등록증에는 김영자라는 이름과 함께 1940년생, 올해로 84이라는 숫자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미나 씨의 마음속에 작은 연민과 함께 직업적 책임감이 샘솟았습니다.
영자 할머니는 곧이어 큰 금액의 현금을 인출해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미나 씨, 내가 말이야. 아주 큰 돈을 좀 찾아야겠어. 우리 딸내미가 말이야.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할머니의 말씀을 듣는 순간 미나 씨의 가슴 한켠에서 싸늘하고 불길한 느낌이 마치 차가운 강물처럼 스쳐 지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딸에게 돈을 보내기 위해 이렇게 많은 현금을 직접 인출한다. 그것도 이 연세에? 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 쉽지 않은 일인데. 게다가 할머니의 표정은 마치 깊은 수심에 잠긴 듯 불안해 보였고 무언가에 쫓기는 듯한 초조함마저 느껴졌습니다. 미나 씨는 할머니께 몇 가지 신중한 질문을 드렸습니다. 할머니, 혹시 어떤 일로 따님께 그렇게 큰 금액의 돈을 보내시는 건가요? 혹시 계좌 이체나 송금은 어려우실까요? 현금은 위험할 수도 있는데 할머니는 손사래를 치며 황급히 대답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당황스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야. 그냥 현금으로 줘야 해. 직접 만나서 주기로 했어. 아무것도 아니야. 미나 씨는 걱정할 것 없어. 괜찮아. 할머니의 말은 어딘가 모르게 부자연스러웠고 그녀의 시선은 계속해서 은행 안팎을 초조하게 두리번거렸습니다. 마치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그런 불안한 시선이었습니다. 그때 미나 씨의 머릿속을 스치는 섬광 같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몇 주 전 은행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실시했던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 자료가 마치 주마등처럼 그녀의 뇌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고액 현금 인출 요청, 자녀 사칭, 그리고 무엇보다 불안하고 초조해하는 고객의 태도. 이 모든 특징들이 보이스피싱의 전형적인 수법과 너무나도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미나 씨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현금 인출이 아니야. 할머니가 지금 뭔가 아주 위험한 상황에 처한 거야. 반드시 내가 막아야 해. 그녀의 심장은 마치 격렬한 북소리처럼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할머니께 이 위험한 상황을 알리고 무사히 이 위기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을까? 하지만 미나 씨는 함부로 할머니께 혹시 보이스피싱 아니세요? 라고 직접적으로 물을 수 없었습니다.
자칫하면 범인들에게 할머니의 인식이 드러나 역으로 이용당할 수도 있었고 할머니가 더 큰 공포와 불안감에 질릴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미나 씨의 마음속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교차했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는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때 미나 씨의 눈에 창구 한쪽에 놓인 작은 포스트잇 메모지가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계산을 하던 중 잠시 멈춰 서서 노란색 포스트잇 한 장과 펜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능숙하고도 빠르게 펜을 놀려 글씨를 써 내려갔죠. 글씨는 단 세 글자였습니다. 커다랗고 굵은 글씨로 도망쳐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작지만 또렷한 글씨로 덧붙였습니다. 경찰에 꼭 신고하세요. 이 작은 쪽지는 그녀의 기지와 용기를 담은 할머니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미나 씨는 할머니께 통장과 함께 그 쪽지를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리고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조심스럽게 건넸습니다. 그녀는 마치 평범한 안내문이라도 건네는 듯이 말했죠. 할머니, 여기 통장이랑 신분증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거 꼭 한번 읽어보세요. 요즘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거든요. 할머니는 미나 씨가 건넨 쪽지를 받아 들었습니다. 할머니의 눈동자가 쪽지에 쓰인 짧지만 강렬한 글씨를 따라 움직이는 순간 그녀의 얼굴에는 화들짝 놀란 표정이 마치 정지 화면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할머니의 손이 미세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영자 할머니는 쪽지에 담긴 경고를 확인한 후 주변을 마치 무언가에 쫓기는 듯 한 번 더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미나 씨에게 눈짓으로 말할 수 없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는 마치 누가 쫓아오는 듯 황급히 은행을 나섰습니다. 미나 씨는 할머니의 뒷모습이 은행 문을 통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하고서야 비로소 깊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112에 전화를 걸어 경찰에 신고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는 은행 밖에서 배회하던 보이스피싱 일당에게 접근하려는 순간 출동한 경찰에 의해 무사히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경찰에게 미나 씨가 건넨 쪽지를 보여주었고 경찰은 그 쪽지를 단서로 즉시 수사에 착수했죠. 알고 보니 할머니의 딸을 사칭한 보이스피싱 일당이 할머니의 재산을 노리고 치밀하게 계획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할머니의 불안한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해 고액의 현금 인출을 유도하고 은행 밖에서 할머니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미나 씨의 작은 용기와 기지 덕분에 할머니는 자칫하면 평생 모은 큰 재산을 잃을 뻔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 영자 할머니는 미나 씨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직접 전하기 위해 은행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에는 더 이상 불안함이나 초조함이 아닌 따뜻하고 평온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미나 씨의 손을 꼭 잡고 연신 고맙다고, 정말로 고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미나 씨, 정말 고마워요. 그때 그 쪽지 한 장이 아니었으면 나는 아마 큰일 날 뻔했어요. 미나 씨 덕분에 내 남은 여생을 다시 살 수 있게 되었어. 미나 씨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뿌듯함과 보람이 가득했습니다. 별 말씀을요, 할머니. 제가 은행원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할머니가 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보이스피싱 예방의 해피엔딩이 아니었습니다. 미나 씨의 작은 용기가 한 노인의 인생을 송두리째 지켜낸 감동적이고 위대한 순간이었죠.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는 감동적인 이야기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충격적인 반전과 뒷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사실 영자 할머니에게는 미정이라는 큰딸이 있었는데 그녀는 몇 년 전부터 할머니의 모든 통장과 재산 관리를 도맡아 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미정 씨를 자신의 친딸처럼 전적으로 믿고 의지했으며 미정 씨 또한 노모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는 효녀로 동네 사람들에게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그런데 미나 씨는 한 가지 의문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보이스피싱 범인들이 어떻게 할머니의 금융정보와 가족관계 그리고 생활 습관까지 그렇게 상세하게 알고 있었을까요? 마치 할머니의 모든 것을 꿰뚫고 있는 듯한 범행 수법은 미나 씨와 사건을 담당했던 경찰 모두에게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습니다. 단순한 개인정보 유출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치밀하고 정확했기 때문입니다. 사건이 해결된 후 며칠 뒤 미나 씨는 영자 할머니와 함께 따뜻한 국밥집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연신 미나 씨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자연스럽게 미정 씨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미정이가 얼마나 나를 아끼는지 몰라. 매일매일 내 건강을 챙겨서 직접 한약도 다려다 주고 내 늙은 통장 관리도 꼼꼼하게 해준 덕분에 내가 이렇게 편하게 살지. 할머니의 얼굴에는 큰딸 미정 씨에 대한 깊은 사랑과 무한한 신뢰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미나 씨는 문득 할머니의 한약 이야기를 듣는 순간 왠지 모를 싸늘하고 불길한 위화감을 느꼈습니다. 매일 직접 다려다 준 한약이라. 미나 씨는 할머니와 헤어진 후 문득 떠오르는 불안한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미정 씨의 이름으로 인터넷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충격적인 기사와 함께 마치 퍼즐 조각이 맞춰지듯 여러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몇 년 전 미정 씨의 남편이 거액의 도박 빚을 지고 잠적했으며 그 충격과 함께 미정 씨가 운영하던 의류 사업 또한 부도 위기에 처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할머니께 효녀로 알려진 미정 씨의 아름다운 이면에 감춰진 어둡고 절박한 현실이었습니다. 미나 씨는 직감했습니다. 설마 미정 씨가 그 보이스피싱 사건과 관련되어 있었던 걸까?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선뜻 믿기 어려운 가정이었습니다. 그녀는 할머니에게 너무나도 지극정성인 딸이었으니까요. 미나 씨는 자신의 의심이 틀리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날 밤 미나 씨는 한숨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영자 할머니의 보이스피싱 사건의 전말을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되짚어 보았습니다. 범인들은 할머니의 계좌 정보와 가족관계 그리고 생활 습관까지 너무나도 정확하고 치밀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마치 할머니의 모든 것을 그림자처럼 꿰뚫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미나 씨는 한 가지 중요한 단서를 떠올렸습니다. 할머니가 인출하려던 큰 돈의 출처가 바로 정기예금이었는데 그 정기예금은 최근에 만기가 되어 자동 연장된 것이 아니라 누군가 고의로 미리 해지하여 보통 예금으로 옮겨놓은 상태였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인지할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면서도 고의로 해지했다면 그것은 명백한 범죄의 징후였습니다. 미나 씨의 머릿속에 섬광처럼 마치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는 생각과 함께 소름이 돋았습니다. 미정 씨 할머니의 모든 통장 관리, 그리고 정기예금 해지, 모든 조각들이 한데 모여 하나의 충격적인 그림을 완성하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나 씨는 출근 전 용기를 내어 영자 할머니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미정 씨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할머니의 반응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혹시 따님께서 할머니 통장을 자주 확인하시거나 할머니 모르게 다른 금융 업무를 보시는 일은 없으신가요? 할머니는 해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여전히 딸에 대한 깊은 신뢰가 묻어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미정이가 얼마나 꼼꼼한데 매일매일 통장 정리도 해주고 혹시 내가 돈을 잃어버릴까 봐 늘 잔소리도 해줘. 내가 늙어서 깜빡깜빡하니까 미정이가 다 알아서 해주는 거지. 할머니의 말은 미나 씨의 심장을 더욱 차갑게 만들었습니다. 미정 씨가 할머니의 통장과 모든 금융 정보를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나 씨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녀는 할머니께 미정 씨의 사업 상황과 남편의 잠적 소식, 그리고 정기예금이 만기 전 해지된 사실을 아주 조심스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전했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에는 마치 청천벽력이라도 맞은 듯 믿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충격과 혼란이 역력했습니다. 아니야, 미나씨. 우리 미정이가 그럴 리 없어. 내 딸이 그럴 리가 없어. 하지만 미나 씨가 제시하는 명백한 증거들, 그리고 보이스피싱 범인들이 할머니의 금융 정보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사실은 영자 할머니의 마음에 조금씩 의심의 씨앗을 아주 깊숙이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할머니는 미정 씨가 매일 정성껏 다려다 주던 한약에도 불길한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그 한약이 나를 해치려던 것이었을까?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고 입술은 파르르 떨렸습니다. 할머니는 미나 씨의 도움과 용기에 힘입어 미정 씨를 은밀히 하지만 치밀하게 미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과정에서 자신의 눈으로 직접 너무나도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미정 씨는 단순한 보이스피싱 일당과 내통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보이스피싱 사건의 전반적인 계획을 직접 주도하고 있었으며 할머니의 전 재산을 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할머니의 돈을 빼내기 위해 보이스피싱을 유도하고 그 돈을 가로채려던 것이었죠. 그리고 더욱 경악스러운 사실은 미정 씨가 할머니가 매일 마시는 한약에 수면제를 몰래 타 넣어 할머니의 정신을 몽롱하게 만들고 판단력을 흐리게 했던 것입니다. 미나 씨의 불길한 직감이 정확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보이스피싱이 아닌 친딸에 의한 살인 미수이자 패륜적인 음모였습니다. 영자 할머니는 큰딸의 잔인하고 배신적인 행동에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충격과 깊은 슬픔에 잠겼지만 미나 씨의 용기와 헌신적인 도움으로 모든 진실을 낱낱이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결국 미정 씨는 경찰에 체포되어 엄중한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미나 씨는 영자 할머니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구한 것은 물론 가족의 가면 뒤에 숨겨진 추악하고 비극적인 진실까지 밝혀내며 진정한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사건은 은행원의 작은 쪽지 한 장이 단순한 보이스피싱을 넘어 한 가족의 비극적인 진실을 드러내고 정의를 실현한 놀랍고도 가슴 아픈 이야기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미나 씨의 이름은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었고 그녀의 용기는 은행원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 중에는 진심으로 우리를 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안타깝게도 자신의 이득을 위해 가면을 쓰고 접근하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심지어 가장 가깝다고 믿었던 가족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위험에 처한 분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늘 주변을 세심하게 살피고 작은 관심과 따뜻한 손길로 큰 비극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시니어 라디오는 언제나 여러분의 안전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시니어 라디오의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들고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니어 라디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